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로 백이십 절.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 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으면서 배웠으나 이 가르침을 자신들의 삶에서 익히지 못하여 망하고 말았습니다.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영혼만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육체도 그렇습니다. 일상의 음식도 하나님 말씀을 따름으로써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롭게 되며 기쁨을 얻으며 어떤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얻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백성을 살아가게 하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 말씀에서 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기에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자들은 하나님 말씀의 진정한 맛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시인이 하나님 말씀을 자기 삶의 등불과 빛으로 삼고 살아간다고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백오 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떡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게 무엇이 있어야 하는지 다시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것들로 배를 채우려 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시편 저자가 고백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는 말씀을 나의 신앙 고백으로 만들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